X승은 81이래. 어? 이거 어떻게 되지? 2의 x승이 81이라고? 근데 요걸 풀으래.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저거 마이 저거 <laughs> 루트 8 대 마이너스, 응?
응?
마이너스 2?
응?
아니,
자, 루트 8이라는 거는 8의 2분의 1승이야, 그치?
아, 저기 여기에 원래 2가 있는 거니까.
유리수 지수 확장. 어, 2가 있는 거니까. 유리수 지수 확장이잖아, 그치? 그치?
네,
자, 이렇게 됐고. 그러면은, 분의 1이잖아, 지금. 분의 1.
네,
분의 1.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지, 그치?
네,
어, 근데 우리가 8의 분의 1은 8의 마이너스 1승이자 그랬어.
네.
그럼 여기 나온 2분의 1이다 뭐만 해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8의 마이너스 2분의 1한 거랑 같네. 아, 이 식이 지금 20까지 온 거야, 지금.
네,
이제 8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에 바깥에 뭐가 있냐면 마이너스 2분의 x가 있다고.
네.
그럼 8의 4분의 x인 거야.
루트 4분의.
그치?
네,
8의 4분의 x는 2의 이거 세제곱에 4분의 x랑 같지, 그치?
네,
근데 이거는 그렇게 쓰지 말고 2의 x승에 4분의 3승이라고 이렇게 써도 돼? 어차피 결과만 같으면 되니까.
네, 네.
됐지? 근데 2의 x승이 얼마라 그랬어? 저기서 81이라며.
81이요.
2x승 81이라며. 81은 9, 9, 80이니까 3의 4승이네.
네.
4분의 3이니까 이거 얼마야 그럼?
3의 3승.
그러니까는 27 이렇게 되네.
27.
그치? 이렇게 구하는 거야 지금.